특별한 이력이에요. 전 이런 이력은 처음 봐요.
나도.
예. 소문난 입담가이면서 비뇨기과 현 의사 선생님이시면서 가수이신 이선규 씨 나오셨습니다.
어허.
예.
비뇨기과 전문의이자 밤에는 가수로 활동하는 끼 많은 의사 이선규.
아, 앨범 가져다.
이걸 누가 갖고 왔어요?
우리 이창훈 씨가.
사인해 주셨어요.
아우야.
비뇨 가수.
비뇨가수. 비뇨가수 들어왔어도
아, 여자한테는 비뇨 가수, 비뇨 가수.
자기가 돈 대서 매번 하신 거예요?
그럼 누가 돈 대주겠어?
누가 봐도 본인이 됐을 것
근데 트로트만 하시는 거죠?
네.
트로트 가수예요.
아, 노래 제목이 궁금하다.
점점.
노래 제목이 뭐라고요? 점점이라고요?
이번에 하는 거는 이제 제가 저희 집사람한테 자주 쓰는 말, 거참 말 많네. 예, 노래 제목이 거참.
거참 말 많네. 조금만 들려주시겠어요? 예정이 없었지만. 예.
예. 거참 말 많네. 그렇게 잘났으면 네가 혼자 하든지 말든지 뭐가 그리 못마땅해.
동치미스러워.
근데 약간 옛날에 대학교나 강변가요제 나왔던 그때 그 사운드 같은 그 느낌 있어요.
글로리아.
그래, 약간 그런 느낌 있지. 오늘은 말을 많이 해야 되는데.
괜찮죠?
네. 빨리 와닿을 수가 있으니까.
아, 선생님 또 노래교실에서 배우시라고. 아, 선곡하셨는데, 선생님.
아니, 그거는 우리 선생님한테 잘 보여야 그걸 뽑히거든. 그걸 배우자 그러지.
아, 근데 다른 선생님 기분 나쁘실 것 같아요. 남인우 선생님한테 거참 말 많네.
내가 이제
예.
벌써 다 광고 다 했어.
자, 저희가 이제
아니, 비뇨기과 선생님이 나온대. 그럼 잘 됐다. 이번 기회에 좀 친해져가지고 묵고 와라. 왜?
기수 씨.
여러분들 와서 묵고 갔는데요. 10분이면 묵고
연예인 DC 가능한가요?
그냥.
오케이, 딜 됐습니다. 변기수 씨.
내가 안 나온다 그랬잖아! 내가 오늘 안 나온다, 내가.